세면대의 혁신이 여기 있다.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드는 완벽한 세면대 사용 후기. 주방에서 매일매일 다양한 작업을 하다 보면 튼튼하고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지 않으세요? 그 필요를 완벽히 채워줄 제품이 있습니다. 바로 대형 원형 스테인리스 스틸 세면대 주방용 식기 세척대입니다. 이 제품은 두꺼운 스테인리스 소재로 제작되어 오랜 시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내구성을 자랑합니다. 단순한 싱크대 이상의 기능을 제공하여 주방뿐만 아니라 가정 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다목적 공간을 만들어줍니다. 많은 이용자 후기를 보면 이 제품의 두꺼운 소재 덕분에 오랫동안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큰 만족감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. 주방 혁신의 중심에 서 있는 이 제품으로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.